아이고, 점점 허전해지는구만.
나도.
에? 자넨 풍성한 편이잖아.
테드, 높아서 안 보이지.
어이쿠.
다들 좋은 아침.
포크 힘내.
어?
그러니까 자네 허전한 지붕.
어?
이미 남은 것이 없으니.
머리카락 대신 이게 있잖아.
뿔?
스타일링도 쉽고 은은한 광택도 난다고. 머리카락 부럽지 않지? <laughs> 힘들 내라고. 랄라랄라, 아름답고 든든한 내 뿔.
여보, 오늘따라 뿔이 멋지네요.
오호. 오, 회사 동료들도 어찌나 부러워하던지.
그래서 말인데요. 뿔 하나만 뽑아줄 수 있어요?
뭐? 내 뿔을?
유니콘 컵케이크를 만드는데 뿔이 하나 모자라서요.
하지만 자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고 딱 9개가 풀 세트인 내 소중한 뿔인데 이것만은.
제일 뒤쪽에 있는 걸 뽑으면 티 안 날 거예요. 당신의 희생은 유니콘 컵케이크에 남아 전설로 길이길이 전해질 거예요. <laughs>
얼얼해.
아빠, 큰일 났어요.
어?
성을 만들어야 하는데 뾰족한 지붕이 없어요.
그런 거라면 아빠가 금방 만들어줄 수...
이미 아빠한테 있잖아요.
아휴, 제법 많이 뽑은 것 같은데 티가 안 나서 다행이. <laughs> 허전해.
아빠, 뾰족한 게 필요해요.
어? 또?
손가락이 모자라거든요.
어?
보통은 한 손에 5개의 손가락을 가지고 있다죠?
<laughs> 자, 이제 우리 틸리도 손가락이 5개.
보통은 2개의 손을 가지고 있다죠?
어? 안 돼!
어제 볼링 재밌었지?
아, 스트레스를 풀었더니 머리도 덜 빠지는 것 같고.
어? 포크도 볼링 좀 치나 본데.
뭐.
포크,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이 테마, 이 스타일도 보기 좋아.
포크! 정말 멋져. 머리 감기도 쉽겠네.
그치.
<laughs>
이런 것도 된다고.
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